자, 반갑습니다. 주식 트레이더 한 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지금 관심이 정말 많고 고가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상당히 많이 물려 계신 신성 델타테크예요. 근데 신성델타테크, 제가 지금 우선 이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결론부터 하나를 말씀드리면 큰 추세선 오를 수밖에 없는 자리지만 그게 언제 오르냐가 가장 포인트죠. 바로 이번 상승을 1차 파동의 상승을 만들었었던 주체자가 주포가 바로 외인이었어요. 외인이 이렇게 상한가 이날 이후로 파란 색깔 외인이 물량을 던지니까 어때요? 주가가 힘없이 개인 투자자만 올고지 받고 주가가 폭락했다라는 걸 정확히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무슨 뜻이냐? 이제 다시 한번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집 비율이 높아야 신성 델타테크는 rebounding, 다시 한번 2차 상승이 강하게 나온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도대체 외국인의 비중이 언제 어느 타이밍에 들어오는지 제가 지금부터 모두 다 말씀드릴 테니까 절대 영상 스킵 없이, 힘든 분들 많으실 거다 물려 계셔서, 근데 정말 어렵지 않게 충분히 탈출할 수 있는 방법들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앞으로는 이런 매수급소, 내가 진입하는 가격이 떨어지기부터 시작하면 여러분들은 상당히 정신적으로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입 가격을 잡는 방법부터 모두 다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 제가 좋은 정답지로 여러분들 rebounding 타점이 나오는 그 자리 말씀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간단하게 신성 델타테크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초전도체 대장주예요. 결국에 초반에 11%대 상승, 언론까지 끌어들이면서 강한 상승을 만들기는 했어요. 근데 문제는 이때 여태까지 많은 매물대를 갖고 왔었던 이렇게 이게 파란 색깔이 외국인의 보유 물량이요. 어때요? 외국인은 지속해서 이렇게 보유 물량을 가져와 주다가 한 번의 뉴스로 개인 투자자들한테 올고지 이 자리에서 손바뀜을 만들었어요. 갭으로 띄우고 개인들한테 모두 다 물량을 넘기고 이탈을 했다라는 뜻이요. 그나마 긍정적인 거 아직 기관이 적정 수준 보유하고 있다라는 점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크게 두 가지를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원래 주포였던 외인들이 돌아와야 되고요. 두 번째는 기관이 매집 물량을 더 이상 팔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매집을 해주면 좋지만 팔지만 않으면 된다라는 자리가 나온 거예요. 근데 우선적으로 아주 작지만 골든 크로스 열린 이평선이라 충분히 피보나치 되돌림 포인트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시장에 힘입어서 수급세가 붙어주면 rebounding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더불어서 제가 항상 분석해드리는 무조건 내 있는 종목이 어디에 있는지, 어떤 테마에 있는지, 그 테마가 지금 흐름이 어떤지 분명히 알고 계시면서 제가 타점을 잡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게 왜 중요하냐면 내 투자 비중이 100%라고 했을 때 나는 50%는 3개에서 5개 종목에 단타 또는 스윙 종목을 내셔야 되고요. 근데 이거의 목표가는 결국에 데일리로 매일 3에서 15% 꾸준하게 욕심 없이 이 종목이 뭐가 됐더라도 내가 매수급수 매도만 알면 분명히 꾸준한 수익 욕심 없이. 그리고 두 번째 30%는 1개에서 2개 종목으로 지금 중장기 종목을 조금 가져가시는 게 가장 좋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20%는 현금 비중으로 최근에 뭐 중동전쟁 이런 게 사고가 났을 때 물타기나 불타기를 할 수 있는 단타 쪽에 쓸 수 있는 용인한 지금 현금 비중을 갖고 계셔야 돼요. 자, 그 뜻은 지금 단타 쪽에서 수익이 나는 건 계속해서 중장기 쪽을 조금 늘려주시고요. 내가 시드가 작다 그러면은 요 50% 비중에 지금 단타 비중을 늘려주시는 게 좀 좋은데, 이상적인 건 중장기 쪽으로 그럼 확실한 종목을 갖고 계셔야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 뜻은 자, 여기서 정리드리면 이 중장기 테마는 실적이나 뭐 EPS, PBS, 기술적 분석 그리고 뭐 재료들까지 보면서 조금 미래적으로 끌고 갈 안전한 종목을 가져가야 되지만 이 50%들에 대한 종목들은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테마를 아셔야 된다. 자, 50% 종목 중에 3개에서 5개 종목, 하나에서 2개 종목은 지금 시장에서 핫한 종목, 그래야 수익이 나죠. 그리고 나머지 2개에서 3개 종목은 다음 시장, 내가 이틀 뒤, 3일 뒤에 기관과 외국인 그리고 주포들이 매수의 종목을 공략해야 어떻게 보면 월, 화, 수, 목, 금 3% 이상씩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테마 흐름을 저는 가장 중요하게 보고 그 다음에 매수 급소 자리 그리고 bottom-up 방식으로 지금 밑에서부터 종목, 테마, 산업, 정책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장기 종목은 위에서부터 top-down 방식으로 어때요? 정책, 기업, 테마, 산업, 종목, 재무제표, 기술적 분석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중장기 종목. 단기 종목은 밑에서 올라가는 거지만 중장기 종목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신성 델타테크의 지금 관련 종목들 보면 어때요? 지금 비츠로테크 정도만 10%, 그리고 일신전기만 22%. 그 뜻은 뭐다? 지금 신성 델타테크만 힘을 못 쓰고 있다라는 거고요. 최근 7일 거래량 지수가 상당히 많이 빠지고 있고 EPS가 마이너스 46%. 이 뜻은 rebounding 나오면 단타 타점으로만 공략하셔야지 중장기 종목으로는 매력적이지 않다라는 게 간단한 지표만 보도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 뜻은 뭐예요? 우리가 지금 rebounding이 나오는 자리 2차 피보나치 되돌림 자리에서 빠르게 단타 종목, 스윙 종목으로 수익을 내야 되는 자리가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종목들은 계속해서 저희 영상 010-7770-8296번으로 주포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타점들 100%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님들은 아실 거다. 제가 타점을 어떻게 잡는지. 결국에 비중 관리와 함께 지금 당장 타점, 그리고 다음 테마의 흐름, 다음 테마는 결국에 주포, 주포지션, 말 그대로 외국인 기관 세력들이 어떻게 매집을 해주냐에 따라 걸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빠르게 저희 요렇게 종목들 봐주시면서 제가 데일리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 타점들을 전달드리고 있어요. 신성델타테크 물려 계신 분들 다시 한번 rebounding 타점 분명히 나오니까 제가 나오는 그날 이렇게 문자로 100% 무료로 뭐 가입비, 비용, 조건 같은 거 절대 없기 때문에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말씀드린 대로 지금 신성 델타테크는 외국인의 비중이 상당히 오랜 며칠 동안 어때요? 지금 6월 23일 동안 지금 현재까지 하루에 아주 적은 물량 빼고는 모두 다 매도 물량이 빠지고 있다. 기관 또한 매도 물량이 계속해서 빠져주고 있고요. 금투도 어제는 들어왔지만 그 이전에 모든 매물량을 처리해주는 모습이 보인다. 잔여 물량이 남아서 기관과 금투는 아직 버텨주는 거지 이 물량마저 빠지면 여러분들은 지금 자리를 잘못 들어가신 거예요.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사람들이, 외국인들이 개인이 따라 들어올 때가 아니라 외국이나 기관들이 따라 들어올 때 들어오셔야 된다. 지금 관심이 없는 종목으로 약간 소외되고 있지만 지금 잔여 물량이 남은 만큼 우리는 지금 조금 관심도 시간을 두고 저는 7월 중순쯤에는 다시 한번 rebounding 타점, 그 전에는 100% 나온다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반면에 최바닥 라인에서 평균 단가 낮추는 가격대가 형성이 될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신성 델타테크는 기존에 이게 외국인 비중의 파란 색깔이, 근데 외국인 비중이 어때요? 다 떨어뜨려 놓고 지금 약간씩 매수 물량을 JP모간 정도쯤에서 들어오는데 지금 어때요? 아주 강하진 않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 물량이 다시 들어올 만한 호재거리는 제가 7월 중순쯤에 지금 엠바고 뉴스가 하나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요 일정은 저희 영상 상단의 번호로 010-7770-8296번으로 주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그 타점들 그리고 100% 무료로 가입비, 비용, 조건 없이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좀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고요. 신성델타테크 저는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홀딩, 매도 너무 높으신 분들은 매도하시고요. 웬만하면 홀딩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인 자리다. 분명히 리터치 자리, 기술적 반등 구간, dead cat bounce라고 하죠. 요 자리가 나올 때까지는 홀딩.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다음 테마 종목들을 항상 분석해드리는 이유가 이거예요. 지금 시장에 있는 종목들이 언제 불이 꺼질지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3에서 매일 15% 돈을 버는 능력을 키우셔야 돼요. 근육도 하루아침에 늘지 않는 것처럼 우리는 이렇게 누가 내가 내일 상한가 잡아줄게. 그리고 누가 한 달 안에 1000% 잡아줄게. 말도 안 된다라는 이야기죠. 1000%는 상한가 30%짜리를 30개를 잡아야 되는데 영업일 기준으로는 하루에 1.5개를 잡아야 되다 보니까 지금 다시 한번 이거는 말이 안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평균 노후 대비까지, 지금 노후 대비 30에서 60살까지 일하면 결국 우리는 정년퇴임하고 나머지 100살까지, 쉽게 말씀드리면 30살에서 60살 번 돈으로 70살까지 버텨야 돼. 70년을. 그렇기 때문에 재테크는 필수다. 내가 직장이다라고 하면 돈이 많으면 부동산 하시면 좋죠. 땅덩어리 좁은 나라에 아이디어 있으시면 사업하시면 되고. 근데 저는 말씀을 드려요. 현실적으로 부동산과 사업을 하시는 분보다 지금 이렇게 직장 생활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시드를 늘리는 게 가장 1차적이에요. 헬스도 하루아침에 늘지 않는 것처럼 우리는 꾸준하게 돈을 3에서 15%, 왜 3%를 무시하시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지금부터 드릴 건데, 합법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의 성취감, 쉽게 말씀드리면 지금 내가 100만 원을 투자해서 매일 3만 원씩 벌어요. 3% 벌면 얼마야? 3만 원이죠. 아, 이거 언제 벌어서 누구 코에 붙여 라고 하시는데, 이렇게 늘리다 보면 내가 확실하게 3%를 벌 수 있는 능력만 생기다 보면 시드가 언젠가는 늘어요. 그럼 나중에 3억 갖고만 1억 갖고만 해도 3%면 300만 원을 매일 번다라는 조건이에요. 그러려면 어떻게 하루아침에 내가 3%를 꾸준히 벌 수 있는 능력은 못 만든다. 그럼 지금부터 100만 원으로 차근차근 이 능력을 만들고 있으면 언젠가는 시드가 1억이 될 거고요. 그때부터는 한 달 월급을 매일매일 벌어갈 수 있는 능력과 시드를 만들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성취감이고 돈을 버는 스킬이에요. 나이 드시고 나면 이제 60 이후에는 일할 데가 없어요. AI 시대 이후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일 이렇게 타점들 전달드리고 있어요. 지금 현존하는 테마, 다음 세력들이 매집하는 테마들을 정리해서 드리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 3에서 15% 어떻게 돈을 벌어가고, 아, 3%가 왜 이렇게 큰지, 그리고 특히 이번 정권이 바뀐 후 왜 이렇게 제가 이렇게 강조를 드리는지, 정말 개인 투자자들한테 좋은 조건의 경제정책이 나왔지만 가장 이상적인 건 저는 이번 5년 동안은 IPO 시장을 강하게 공략을 하셔야 된다. 진짜 시드를 늘릴 수 있는 기회예요. 제가 이것 또한 저희 정보방에서 어렵지 않기 때문에 말씀드릴 거니까 꼭 IPO 시장 은행권에 들어가서 분명히 IPO 시장을 비상장 주식을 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IPO 시장을 공략하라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이 다시 한번 개인 투자자 1만 원도 투자자인데 왜 자꾸 피해를 개인 투자자들한테만 보냐 라는 이야기가 나온 만큼 아주 개인 투자자들한테 유리한 정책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타점들은 절대 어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누구나 따라할 수 있고요. 이 정보를 보는 방법, 그리고 세력들이 언제 매수를 해주고 누가 파는지를 직접적으로 보면서 지금 다양한 목표가, 매물대, 그리고 기본 주포의 포지션, 그리고 실제 데이터 값을 보면서 모든 내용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말씀드린 내용 중에 가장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시는 기존 구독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7월 9일 바로 미국과 관세 전쟁의 1차 최종 협의 날이에요. 이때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의 공통정책주로 지금 양국이 상당히 많은 자금을 투입할 만한 지금 정책주의 메이저 기관과 세력들이 매집량을 증가시켜줘. 코스피가 다시 한번 뛰지만 7월 9일 협상 기간까지 리터치 강한 상승이 나온다라는 거라 이런 유통 비율이 적은 종목 빠르게 저희 영상 상단의 번호로 주포 보내주시면 제가 7월 9일 날 터질 이 종목 기관과 상당히 다양한 지금 메이저 투자사들이 모아주는 이 종목을 지금 보이시는 영상 상단에 010-7779-8296번으로 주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타점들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100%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을 때 이번 9일 7월 9일 벌써 7월입니다. 이제 돈 버셔야 돼요. 제가 6개월 안에 여러분들의 돈을 버는 스킬 확실하게 늘려드릴 테니까 빠르게 문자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